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생각하지 않은 때에 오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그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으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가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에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어미, 어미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삼십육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이 일, 즉 성전의 종말과 그날과 그때, 곧 세상의 종말을 분리하십니다. 성전 멸망의 징조를 알리셔서 그 신호를 보고 재난을 대비하게 하셨지만 세상 마지막 날은 하나님은 아시고 심지어 예수님도 모른다고 하십니다. 예고가 없으므로 시기가 가까워질 때 서둘러 준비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끊임없이 준비하고 항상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삼십칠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말씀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갑작스럽게 우리 일상 한가운데 들어오실 것입니다. 이 세상이 만든 가치의 경계를 허물고 오직 준비된 자인지 아닌지로 데려갈 자와 남길 자를 선택하실 것입니다. 심판의 경고만 있고 그 시기에 대한 기약이 없기에 노아 시대의 사람들처럼 준비를 포기하고 땅의 삶에 파묻히든지 아니면 노아처럼 항상 준비하든지 우리도 선택해야 합니다. 도둑과 맞닥뜨리려거든 깨어있는 수밖에 없듯이 주님을 영접하려거든 영적으로 잠들지 않고 늘 깨어있어야 합니다. 주님과의 살아있는 관계만이 그날에 우리 안전을 보장해 줄 것입니다. 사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때와 시각을 모르는 우리가 주의 날을 기다린다는 것은 한편으로 한없이 소극적인 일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언제든 오실 수 있기에 아주 적극적으로 열심히 예비할 일이기도 합니다. 주인이 기대하는 것은 종이 문 앞에 기다리는 게 아니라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잔꾀를 부리지 않고 주인이 온 줄도 모른 채 맡은 일을 부지런히 감당하고 있는 모습일 것입니다. 나는 주께서 믿고 맡길 만한 종입니까?
사십팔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악한 종은 동료 종들을 때리고 술친구와 먹고 마시는 동안은 절대 주인이 오지 않을 것이라는 근거 없는 확신 가운데 살고 있었습니다. 마치 주인이 올 때를 다 알고 있는 사람처럼. 그래서 언제든 맘만 먹으면 주인이 충성스럽게 여길 만한 종의 삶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합니다. 마지막 때에 신호가 있다면 이에 맞추어 혹 가능했을지 모르지만 주인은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이를 것이므로 이런 편법은 통하지 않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주께서 맡기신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주의 주님을 맞이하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벨라루스 정부와 밍크스, 밍크, 민스크, 민스크시 당국이 감시당하고 있는 붉은 교회의 예배와 모임이 자유로워지고 지속적인 종교 탄압과 감시에도 그리스도인들이 굳건하게 신앙을 지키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